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널 태인의 태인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요즘에 있을 자격증 시험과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해외 중국 출장 관련해가지고 요즘 좀 과도하게 몸을 굴렸더니 건강에 좀 악화가 있어가지고 중국 출장 갔다 올 때까지 조금 방송을 쉬려고 합니다. 날짜는 1월 13일 금요일부터 해서 오늘이죠. 오늘 좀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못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귀국이 21일 토요일로 확정이 났어요. 그래서 갔다 온 뒤에 22일 날, 22일 일요일이죠. 일요일 날 다시 방송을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제가 좀 컨디션 조절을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일단은 중국에서 해야 되는 일이 조금 큰 일이다 보니까 일단 제가 좀 먹고 살아야 되는 일에 가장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해서 가급적 이 해외 출장권을 좀 완벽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좀 준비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갔다 올 때 동안만 자격증 시험도 잘 보고 올 테니까 갔다 올 때 동안만 조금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공지로나마 영상을 올리게 돼가지고 정말 죄송하고요. 일단 갔다 와서 일요일날, 22일 일요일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주말 한동안 좀 잘 보내시고 방학이신 분들은 또 야무지게 잘 보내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공지를 마치고 일단은 빨리 약을 먹고 좀 몸을 좀 요양을 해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중에 22일날 만나도록 해요.